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점 영 방송 요약 영상인데, 일단 리딤 코드 이거 내일까지거든요. 성공 많이 주니까 지금 까먹지 말고 바로 쓰셔야 됩니다. 이거 기간이 내일까지예요. 먼저 이 점 영 전반 픽업입니다. 블랙스완하고 복각으로 음월이 들어오는데, 음월은 어, 솔직히 지금 와서 뽑기에는 이 돌이 아니면 아쉬울 수 있다. 왜냐면 허수 약점 쓰라고 레이셔로 배포했기 때문에 허수 딜러가 겹치면 좀 아쉬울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지금부터 음월을 뽑을 거면 이 돌까지 할 각오로 뽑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니면 광추를 뽑아주시던가 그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블랙스완은 현재는 카프카랑 같이 안 쓰면 애매하다는 얘기가 좀 많습니다. 근데 뭐 일단 이건 나와봐야 또 아는 거니까 나와보고 써보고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블랙스완을 제대로 쓸 거면 지금부터 카프카를 복각에 뽑아서 준비를 하는 게 건강에 좋을 겁니다. 그리고 사성 라인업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일단은 뭐 사성 영웅들, 미샤는 신캐릭이니까 성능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딜러다 보니까 사성 딜러의 한계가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또 정훈은 여전히 어, 좋은 오성급 서폿이겠죠. 초보자분들은 반드시 정훈 명함이라도 뽑으시고 일 돌까지만 더 좋습니다. 그리고 게네빈, 얘도 카프카랑 같이 쓸 때 좋을 것 같고, 카프카가 없는 분들은 게네빈이랑 또 블랙스완 같이 쓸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같이 쓰라고 배너로 넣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광추 라인업은 이거는 새로운 파멸 광추인데 어, 격투 올라가는 파멸 광추입니다. 이거는 미샤가 쓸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가장 어울리는 캐릭은 서리인 것 같고요. 또 땀방울, 이거는 뭐 페라가 쓰는 거니까 굉장히 좋은 광추고, 또 땡땡땡, 이게 요즘에 좀 고평가받는 광추죠. 이게 또 스파크를 쓸 때, 어, 대체 광추를 쓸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앞으로도 좀 다양한 이런 속도 관련 서폿이 나올 때마다 재평가받는 광추이기 때문에 이거 없는 분들은 이번에 좀 뽑아 두셔도 나쁘지 않은 것 같지만, 이거 쓸 거면 최소한 삼 대 이상은 돼야 되기 때문에 이왕 뽑으실 거면 많이 뽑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훌륭한 사성 라인업이다. 영웅이던 광추도 마찬가지. 매우 좋은 어, 뽑기입니다. 다음은 후반부 픽업인데, 일단은 스파클하고 경원 복각이 나온다고 합니다. 경원이 현재 모든 딜러 중에서 최악의 평가를 받고 있는데 솔직히 지금 시점에 경원 복각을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경원이 최애캐거나 아니면 앞으로 경원이 떡상할 거라고 베팅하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픽업이겠지만 가급적 말리고 싶은 심정이 있고요. 또 광추가 그나마 좋긴 한데 이것도 아무리 좋다지만 이제 와서 뽑기에는 좀 아쉬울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뭐 히메코나 청작 주려고 뽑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결국 이 광추의 주인은 경원입니다. 경원을 안 쓸 때, 어, 이걸 뽑는 거는 좀 고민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또 스파클은 얘는 브로냐 비슷한데 제가 볼 때는 서포트 중에서 고점을, 그러니까 세팅으로 고점을 찍을 수 있는 서폿입니다. 속도를 올리면 올릴수록 캐릭터가 강해지기 때문에 나름 뭔가 서포트 고점 찍고 싶다? 이럴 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세팅 방법에 따라서 캐릭터가 좀 다양한 성능을 보여줄 것 같아가지고 또 관련 세팅법은 제가 따로 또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성능 좋은 캐릭이고 이쁘기 때문에 얘는 웬만하면 뽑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후반부 사성 라인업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삼포는 아마 블랙스완 때문에 더 이상 안 쓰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청작은 스파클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캐릭이기 때문에 어, 뉴비 분들은 스파클 뽑을 때 청작까지 많이 뽑아서 같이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 또 하나도 나름 무난하게 쓸만한 서폿이기 때문에 캐릭 없는 분들을 키울만한 캐릭이고요. 다만 캐릭풀이 넓다면 굳이 하나는 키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추는 행성과의 만남 무난하고 양자파 전용으로 스파클 쓸 거면 이거 좋아요. 굉장히 좋은 대체 광추고요. 또, 어, 이쪽에 오른쪽 거 천재들의 휴식은 허구 이야기에서 지식 캐릭터가 쓰기에 가장 좋은 광추이기 때문에 어, 스파클 광추 배너도 무난하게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 광추 픽업들은 전후반 모두 훌륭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영 새로운 유물인데 이거는 디버프가 발려있는 적한테 취약 지피가 증가하는 굉장히 고성능 유물입니다. 특히 레이시오나 또 앞으로 나올 아케론 정도가 이걸 쓸 거라고 예상되긴 한데, 어, 이거 단독 성능은 아마도 유물 중에 거의 최상위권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문제는 같이 나오는 게 이거예요. 이거는 격특을 올려주는, 어, 유물인데 필살기를 쓰면 아군 격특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솔직히 완매 말고는 현재 쓸 수 있는 캐릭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이 선구자, 어, 유물이 좋아도 이거 두 개 동시에 파밍하는 게 효율이 매우 떨어지는 편이기 때문에 이 유물에 대한 연구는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어쨌든 굉장히 좋은 유물이 나오긴 합니다. 거의 모든 유물 중에 가장 좋아 보이는 유물 중 하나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쓸 수 있는 캐릭한테는. 그리고 이 점 영에 광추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일단 블랙스완 전용 광추, 이거는 스파클 전용 광추. 얘는 아까 보신 것처럼 블랙스완 광추 픽업에 들어가 있었죠. 파멸 광추고 격특 올려주는 광추라서 서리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미샤가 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파멸 격특 광추다. 이거는 패스, 얘도 패스. 이제부터는 그 망각의 정원 상점을 살 수 있는, 어, 공짜 광추죠. 그래서 배포 광추식으로 쓸 수 있겠는데, 배포? 무료라는 말이 맞겠죠. 얘는 일단은 풍요 광추인데 격특 풍요 광추예요. 그래서 아마 이 갤러거가 격특 관련 힐러로 나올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최초로 뭔가 딜하는 힐러 느낌일 것 같습니다. 이거는 화학 광추인데 보니까 안 좋아요. 이거는 안 쓸 것 같아요. 얘는 수력 광추고 토파즈가 쓸만한 광추. 이거는, 어, 파멸 광추인데 체력 관련 광추라서 블레이드나 아마 쌤이 쓸 것 같은 그런 광추입니다. 이거는 보존인데 방어력 비례해서 딜이 올라가요. 그래서 아마 어벤츄린 보급형 광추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지식인데 그냥 무난하게 허구에서 쓸 수 있는 광추라서 폼폼 비슷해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얘는 공허 광추인데 블랙스완, 어, 무료 광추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광추고 끝. 아무튼 뭐 광추 추가 많이 된다고 하고 하니까 이 중에 쓸만한 게 있는지는 서버 열리고 한번 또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보스도 나온다고 하는데, 어, 쌤은 진짜 멋있더라고요. 남자의 로망을 약간 보여주는 로봇인데 빨리 뽑고 싶은 캐릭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보스들 잔뜩 나오고, 또 얘도 아마 좀, 어, 붕뜨기급 보스인 것 같아요. 자주 보게 될 보스고, 어쨌든, 어, 적으로 쌤이 등장한다, 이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이 점 영 캐릭들은 승급 재료하고 행적 재료가 싹 다 바뀌었습니다. 그나마 블랙스완은 여전히 나부에 있는 바람 속성 승급 재료를 쓰긴 하는데 나머지는 어, 절대 미리 캐지 마시고 나중에 나오는 거 보고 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양한 이벤트와 보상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이거는 열 장 무료 티켓이죠. 이거는 출석 보상. 그래서 총 이제 출석만 해도 이십 장을 받을 수 있고요. 꼭 접속을 해야겠죠. 어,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들 이렇게 봐서는 뭔지 모르니까 어쨌든 성옥 주는 이벤트가 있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이거는 뭐 차원 분열, 또 고치적, 어, 맨날 보던 것들이죠. 어쨌든 푸짐한 이벤트가 있다네요. 그리고 다양한 편의성 업데이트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편의성은 아니고 그 지역마다 있는 지역화폐죠. 지역화폐로 일정 횟수를 달성하면 보상을 준다. 그리고 얘는 스토리 타임라인 정리해주는 것 같은데 다시 보기 기능은 아니고 그냥 뭐 스토리 요약본을 볼 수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유물 최적화인데 필터랑 강화할 때 또 이게 한 번에 삼까지 찍어줄 수 있거나 아니면 어, 이거 폐기로 처리할 수 있어가지고 유물 관리가 좀 편해졌어요. 그리고 아, 이거는 지원캐를 세 개로 바꿔줄 수 있고요. 그리고 지원캐를 찾을 때 즐겨찾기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아, 이거는 뭐 새로운 유물이겠죠? 쪽은 새로운 승급 재료, 새로운 행적 재료 등등이 있네요. 여기까지 굉장히 기대되는 이 점 영, 어, 방송 요약이었는데 제가 캐릭터나 장비 위주로 요약을 해가지고 페나코니 관련 설정이나 스토리 궁금하신 분들은 공식 방송 한 1시간 분량 되거든요. 근데 한 시간 동안 재밌기 때문에 시간 나실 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점 영 버전은 평소보다 한 주 더 길게 해서 칠 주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게 아마 일 점 사 버전에 줄였던 일 주를 다시 원상복귀시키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일 주년 캐릭은 어벤춘이 될 것 같아요. 뭐 일 주년 캐릭이 성능이 좋다라는 보장은 없겠지만 그럴 수도 있겠다 정도로만 그냥 알고 있으면 나쁘지 않겠죠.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이 점 영 버전인데 이제 이 주도 안 남았죠. 빨리 좀 왔으면 좋겠고, 영상 보신 분들은 이거 리딤 코드 까먹지 마시고 내일까지니까 지금 바로 등록하시고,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